수동태 안 된다는 건 두 가지를 얘기합니다. 첫 번째, 비동사 피피로 쓸 수 없다. 그다음에 피피로 수식을 할 수 없다. 그런 얘기예요. 비동사 피피를 못 쓴다와 자, 피피를 수식할 수 없다라는 자, 두 가지를 수동태 불가동사라고 하는데, 이 수동태 불가동사의 자, 종류가 크게 이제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저는 이렇게 외우게 시킵니다. 존나 코삐리로 외워라. 많아. 이게 많으니까 이걸 다 단어로 앞글자 따서 외우기 힘들어요. 존재하다, 나타나다, 코삐리로 시작하는 동사들입니다. 자, 다시 존재하다 동사, 나타나다 동사, 코로 시작하고 비로 시작하고 리로 시작하는 동사들인데, 존재하다 그러면 딱 떠오르는 동사 있니 얘들아? 자, 뭐야? 그렇죠. exist. 자, 어디에 남아서 존재한다라는 남아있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어디에 있다. 자, 이런 뜻이죠. 그렇죠? 자, remain, stay. 얘들은, 음. 얘들은 수동태가 없어. 자, 나타나다 여러분들 사라지고 나타난다라는 동사, appear라는 동사 유명하죠. 자, 또 발생하고 나타난다, 우리 책에 나온 happen. 또 이제 occur라는 단어가 있어요. 본 적 있어요, 얘들아? occur. 네, 또 또 또 emerge 아십니까? emerge 무슨 뜻이야?
그렇지.
어, 얘는 나타나다, 얘도 등장한다는 뜻이야. 또 두 단어로 된 아주 유명한 숙어가 있습니다. take place. 얘네까지가 등장하다, 나타나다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이런 게 없어, 얘들아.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음, it is taken place 이런 표현 자체가 없다고요.
아, 예.
예. 뭐 이런 거 없다. 어? 음. 자, 여기까지는 그냥 어 얘네들은 목적어를 안 쓰는 자동사고 목적어가 없으면 수동태가 안 돼. 뭐 이렇게 알 수 있는데 얘네들은 좀 외워주셔야 돼요. 얘네들은 아주 유명한 애들, 시험 문제가 좋아하는 애들이야. 코로 시작하는 동사. cost, 비용 들게 하다. consist of, 구성돼 있다. 아주 시험 문제가 좋아하는. 자, become, 어울리다 동사. 속하다 영어로 뭐지? 어디에 속하다?
Belong.
belong, 전치사. 전치사도 belong to, 그렇지.
아,
그러니까 마치 소리, 야, 사운드가 얘네들은 수동태거든. 구성돼 있다, 소속되어 있다. 어, 그러면 뭐 어떻게 되어 있다 이거니까 수동태 같단 말이죠. 수동태를 안 쓴다는 거야. 근데 자, 누구를 닮다 영어로 보죠?
아,
resemble. 알아 얘들아?
네.
어, 누구를 닮다. 이거 수동태 안 써요. 그럼 얘들아, 그녀는 엄마 닮았어. 영어로 어떻게 하면 돼?
She resembles.
She resembles. 그 다음 바로 엄마 써. 얘는 전치사도 안 쓰는 애야. 어, she resembles her mom 이렇게. 맞지? 음. 전치사도 안 쓰고 수동태도 안 써. 어. 자, resemble. 자, 누구를 닮다. 자, 또 얘들아, re로 시작하는 게 A. 자, re로 시작하는 게 result in, 유발하다. result from, 어디에서 유발되다. 하나만 더 추가로 lack, 여기까지 부족하다라는 여기까지.